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학교에서 쉽게 갈 수 있는 장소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짱랑이, 짱자매 크로스입니다.
짱은진,
저희는 오늘 여의도 한강공원에 가보기로 했는데요.
저희는 N극과 S극 팀의 김민서,
백혜진입니다. 저희는 홍대에 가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숙명의 팀의 사랑입니다.
수민,
저희가 갈 곳은 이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하 팀의 아영, 저희는 오늘 남산에 가게 되었습니다.
지윤입니다.
그럼 출발해볼까요?
지금 어딜 가고 있죠?
저희는 지금 남산에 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 갑시다, 갑시다. 올라가요. 남산이 진짜 크게 보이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볼 때도 진짜 와, 남산 진짜 크네, 남산타워 했는데 이렇게 클 수가 없어.
이 남산을 걸어서 올라간다? <laughs> 생각만 해도 싫어.
아, 아찔해. 엄마, 엄마 너무 아찔해.
저기 저 모노레일 아니야?
어, 승강기가 있대. 최고 최고. 진짜 기술의 발전. 이래서 기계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니까.
제가 기계 시스템 학부거든요. 이런 얘기 그만해, 아영아. 이제 케이블카를 타러 왔습니다.
신문물이 짱이야.
진짜 노력을 들이지 않고 돈을 들이면 된다. 열심히 돈 벌자 우리. 성공하자 우리.
돈으로 모든 걸 살 순 없지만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자. 저는 케이블카만 타고 올라오면 도착인 줄 알았는데 <laughs> 계단이 많네요, 생각보다. 우와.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그러니까요.
네, 좀 바람도 선선하게 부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딱 뭐라 그러지? 여름에 나는 그 특유의 냄새 있잖아요.
어, 맞아, 맞아.
숲속 냄새? 그게 딱 나면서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최고. 기분이 너무 좋아. 자물쇠 스팟도 되게 많네요.
저기도 하나 있다.
와,
여기도 자물쇠 엄청 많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나 봐. 저기 풍경도 다 보이고.
최고. 기분이 너무 좋아. 그러면 우리가 남산에도 왔으니까 자물쇠를 한번 걸어볼까?
자물쇠를. 이게 자물쇠가 이 안에가 열리는 형식이어가지고 여기 뒷면에는 첫인상을 쓰고 이 안쪽 면에는 각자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써보는 거로 하겠습니다.
나 이런 거 좋아해.
내가 본 아영의 첫인상은 미친 텐션의 소유자, 멋지다, 대단하다. <laughs> 왜냐면 내가 막 아영이 같은 그런 텐션이 잘 안 나와가지고 대단하게 봤던 것 같아. <laughs>
내가 본 첫인상은 만능 엔터테이너. 처음 봤을 때 막 어, 이건 이렇게 저건 저렇게 이게 약간 어, 되는 거 보고 헉, 혹시 선배님이신가 했는데 동기더라고. 그래서 아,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 그러면 각자에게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 제일 텐션 높은데 친구가 되어줘. 네 흥을 응원해 라고 썼어. <laughs>
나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우리의 케미 이거 영상에 담기고 있는데 아하 파이팅 이렇게 썼고 이렇게 자물쇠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 걸어볼까요?
어디다 걸어볼까요?
여기 밑으로 이렇게 가볼까?
자물쇠 거는 스팟이 진짜 많아가지고 너무 고민돼.
맞아 맞아. 여기저기 되게 많아서
어디다 걸지?
여기 자물쇠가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 와. 여기 쓰신 소원들 다 이루, 이루시길.
다 만나고 계신가요?
<laughs> 달아볼까?
아.
좋아, 나 지금 달아볼게. 하고 비밀번호 우리만의 <laughs> 우리만의 비밀번호. 이거를 찾으시면 이제 행운아. <laughs> 그럼 우리 이제부터 버킷리스트를 말해볼까?
아, 좋아.
일단 나는 나만의 전시회를 열어보고 싶어.
어, 진짜?
필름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하고 찍은 걸 엽서로 뽑아서 지인들한테 나눠준 적이 있는데 전시회를 완전 나만의 전시회를 열어보고 싶다는 약간 나의 좀 작지만 큰 소망이 있어. 너는 어때?
그지? 어, 나?
응.
나는 현악기를 하고 싶어서 막 첼로나
어. <gasps> 멋진 girl! 첼로 girl? Oh my god, 오케이.
약간 그, 그냥 베이스? 기타 베이스?
어.
이런 거를 한번 해보고 싶어.
최고의 버킷리스트를 이루는 거야. 화이팅 해보자고.
텐션 대박.
아, 이게 보이네? 학교 안녕.
저기 학교에
네, 저희는 그래서 지금 학교에서 한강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먼저 효창공원 앞역에서 육 호선을 타고 공덕에서 오 호선으로 갈아타서 여의나루역에서 내리면 되는데요.
저희 학교에서 한강공원까지 한 삼, 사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답니다. 지하철을 타러 왔는데 글쎄 짠! 숙명여대 짠! 여의나루역에 도착을 했는데요.
네, 먼저 돗자리를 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 라면을 사러 왔는데
줄이 진짜 길어요.
줄이 정말 깁니다.
지금 라면을 받아왔는데요. 맛있어! 한강에서 먹는 라면은 사실 두 배로 맛있거든요. 그러면 우리 한강까지 왔는데 각자 버킷리스트 한번 얘기해볼까?
아, 좋습니다. 그럼 제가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수어를 배워보고 싶은데 맨날 알바를 할 때 청각장애인 손님 두 분이 오셨는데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를 수어로 해드리니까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수어? 응. 음,
그래서 그때부터 꼭 배워야지라는 버킷리스트가 된 것 같습니다.
음. 하나는 또 뭐 있어?
여권을 만들어서 뭐 동기들이랑 해외여행 한번 가기?
아, 그럼 나랑도?
<laughs> 좋습니다.
<laughs> 난 진짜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 제주도 한 달 살이.
헉, 진짜 좋겠다.
그 게스트하우스에서 하룻밤 잔 적이 있어.
음.
근데 그 게스트하우스에서 이제 만난 언니들이랑 놀았던 기억이 되게 좋았거든. 그래서 제주도 한 달 살이 약간 게스트하우스 스텝 이런 거 해보면서 한 달 살이를 해보고 싶고 나와 관련된 책을 내보고 싶은 게 내 버킷리스트인 것 같아.
그럼 혹시 사인본 하나 받을 수 있나?
아, 당연하지.
<laughs>
해보.
버스 내리자마자 바로 보이네.
근데 진짜 바로 보여.
오늘도 직방으로 퇴근합니다.
여기는 진짜 약간 일반 서점에서 못 보는 책들이 많다.
어,
약간 숲이 많은데?
음, 동네 서점이라 그런가?
사람들은 다들 자기 얘기를 쓰고 싶어하지.
어, 철학적이다, 철학적이다.
골랐습니다.
어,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한번 찍어주세요.
그러면은 한번 책 골라온 거 공유해볼까요?
저는 행성어 서점이라는 김초엽 작가님의 소설을 골랐는데 저는 소설을 좋아하고 소설 중에서도 단편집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나에 대해서 알려주는 게 친해지는 거의 시작이니까 어, 재밌는 걸 소개해주고 싶고 이제 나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싶어서 이 책을 골랐습니다.
아, 아. 저는 출발선 뒤에 초조함이라는 박참새님의 인터뷰집을 골랐는데 영화평론 관련해서 뭐 하고 싶은 거 있다 그랬는데 내가 아는 게 너무 없는 것 같다고 해서 출발선 뒤에 초조함을 <laughs> 느끼는 것 같아서, 근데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스토리에 그 영화 스터디하는 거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도 도전하고 있구나 싶어서 이 책을 진짜 꼭 선물해주고 싶어서 골랐습니다.
헐, 너무 감동이에요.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의 버킷리스트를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제가 작년부터 생각한 버킷리스트가 제가 수영을 너무 배우고 싶어요.
오,
내가 무, 물을 좋아해가지고.
물 좋아하는데 수영을 못하는구나.
아, 아, <laughs> 아니, 아니, 못하, 못하진 않는 것 같은데 이제 수영을 배우면서 합법적으로 수영장에 가가지고 물장구를 칠 수 있는 거니까.
<laughs> 네. 저는 좀 거창한데요. 제가 춤을 추고 있는데 춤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은 정말 드물단 말이에요. 그래서 춤으로 돈을 벌어보는 게 제 버킷리스트예요. 내가 춘 춤으로 돈을 벌고 싶어요.
멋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좋아요. 서로의 버킷리스트.
저희는 일 캠퍼스에서 버스 타고 효창공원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홍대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걸렸죠?
음, 저희 그럼 이제 소품샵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어, 역시 연남동 골목길이 진짜 좁은데 그만큼 가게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가지고 볼거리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진짜 아기자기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음. 여기 제가 자주 가는 소품샵 있어가지고 한번 혜진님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반지하 공간에 있는 소품샵이긴 한데, 네, 저희 지금 이제 소품샵에 들어와 봤는데요.
정말 아기자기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서로 한번 추천해보면서 예쁜 것들 한번 사봅시다.
네. 네. 여기 방금 엄청 귀여운 핀을 발견했는데요. 짠.
하리보예요, 하리보.
맞아요. 저 이거 젤리 진짜 좋아해가지고 저희 혹시 이거 커플템 하실래요?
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러면 두 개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저희 방금 이제 이거 결제까지 마치고 나왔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제 이거 끼고 같이 연트럴 파크로 한번 힐링하러 가볼게요. 저희 이제 연트럴 파크에 도착했습니다.
네, 정말 숲속에 온 것 같아요. 서울에 이런 곳이 있다니.
심지어 홍대 한복판에 여기 보면 약간 냇가 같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정말 학교에서도 가까운 만큼 공강 시간에 진짜 너무 힘들 때 와서 있어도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응. 잠깐 멍 때리다가 저희 이제 버킷리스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혜진님은 버킷리스트가 어떤 거예요?
첫 번째는 일단 저 혼자 배낭 메고 여행을 떠나는 거예요. 다들 대학생의 로망이지 않나요? 저 대학 올라오자마자 해보고 싶었는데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미루고 있습니다.
음, 코로나, 음, 눈물 난다. 사실 혜진님이 딱 말했을 때 좀 비슷해가지고 그랬는데 저는 사실 교환학생 가는 게 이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데 외국에서 한번 친구도 사귀어보고 공부도 직접 해보고 그 나라 언어로, 그게 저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입니다.
오. 이렇게 버킷리스트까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정말 다음에는 공강 시간에 한번 맞춰서 놀러 와봐요.
오, 네. 맞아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